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학교 시험 대비 중2 학교 시험 대비 천재 정사열 교과서 대화문 dialogue completion인데요. Dialogue는 대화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화문 빈칸 채우면서 어떤 내용인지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 위주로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진 않고요. 내용이 옆에 한글 보고 아, 여기 빈칸에 뭐가 들어갈지 생각하면서 빈칸을 채우면서 암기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1번 Listen and Talk 1번 보겠습니다. This club. 자, B라는 친구가 이 동아리는 looks good. 좋아 보인다. For you. 너에게. 자, 그리고 아, 어떻게 생각하니? 그래서 what이 필요하겠죠. 여기서는 What do you think of it? Of는 이제 about의 뜻이 되겠고요. The health club. Health club? I think it's 난 그건 따분하다, 지루하다라고 생각해. 여기 대시 생략돼 있고요. 주어 동사 두 번 나왔으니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자, 여기는 지루하게 하는 거니까 bored를 쓰시면 안 되고 boring 하고 ing를 쓰셔야 돼요. 지루하게 만드는 거니까요. 그래서 요 꼭 외우시고요. boring은 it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 헬스클럽이잖아요. 그죠? 학교에도 헬스클럽 동아리가 있나요? 자, 여하튼 it이 가리키는 게 요 앞에 있는 헬스클럽이니까 지루하게 만드는 거니까 주는 거니까 꼭 ing를 쓰시고요. 자, 그 다음 3번 볼게요. 자, 어느 동아리에 가입하고 싶니? 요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동아리 그러면 then which club. 자, which club do you want? 어느 동아리에 너는 가입하고 싶니? 가입하다가 join인데요. 근데 앞에 이제 동사가 있으니까 join을 바로 쓸 수는 없고 to를 써서 to join 목적어로 바꿔줘야 돼요. 그 목적어의 품사는 명사니까 이 to부정사는 이제 명사로 쓰인 to부정사가 되겠죠. 자, 어느 동아리에 가입하고 싶니? I join soccer club. 난 축구 동아리에 가입할 거야. I like playing. 자, 요거는 like는 to도 좋아해요. 그래서 to 써도 괜찮고요. To play. 나는 축구하는 것을 좋아해. 그래서 목적어로 쓰여서 얘도 명사로 쓰인 to부정사가 되겠어요. 자, 다음 2번으로 건너갈게요. 아, 여기는 지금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은 어떻게 생각하니? 이거 또 쓰라네요. What do you think of 뭐뭐에 대해서 magic club? 마술 동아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What do you think of the magic club?
자, B 문장 볼게요. B가 대답하는데 I think it's right. Right은 적절한이라는 뜻이 되겠어요. 적합한, 적절한. Club for me. 나에게 딱 맞는 적절한 동아리인 것 같은데 I want to learn. 자, 이것도 목적어로 쓰였겠죠? 동사 뒤쪽에 있으니까. 그래서 명사로 쓰인 to부정사가 되겠고요. Many니까 복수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Many interesting. 자, 뒤에는 여기는 묘기가 들어가야 돼요. 묘기. 그래서 trick이 되겠고요. Trick. Trick이 묘기, 기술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아, 근데 many가 있으니까 당연히 여기에는 s가 들어가야 되겠죠. 많은 흥미를 주는 거니까 또 ing를 쓰셔야지 ed를 쓰시면 안 돼요. 그냥 무작정 암기하지 마시고. 그래서 많은 흥미를 주는 tricks, 묘기와 기술들을 배우기를 원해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 interesting을 꼭 쓰셔야 됩니다. Many. 그래서 s가 꼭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친구가 뭐라고 하는지 봅시다. I'll join it. 나 그거 가입할 거야. To 역시 그 다음에 언제가 첫 번째 모임이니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when is the first meeting? 언제가 첫 모임이니? Next Wednesday. 다음 수요일이야. 아, 라고 대답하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모임이 몹시 기다려져. 그럼 몹시 기다리고 기다려져를 넣으면 되겠네요. 동사를 넣으면 되고. 자, 이 표현이 조금 낯설 수는 있는데 그때까지 기다릴 수 없을 정도로 너무 하고 싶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I can't wait for가 꼭 있어야 되고요. 뭐뭐를 기다리다 할 때 for가 꼭 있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can't wait for 여기가 단순히 기다릴 수 없어. 그래서 하기 싫다는 얘기가 아니라요. 그때까지 기다릴 수 없을 정도로 너무 하고 싶다라는 표현이에요. 하고 싶다. 꼭 기억해 두세요. 시험에 나올 겁니다. 자, 나는 첫 번째 모임까지 기다릴 수가 없겠는 걸 너무 지금 당장 그 모임을 참여하고 싶다 라는 표현이 I can't wait for the first meeting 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3번으로 건너가서요. 초록 정원 동아리에 가입하자. 자, 뭐뭐 하자니까 let's가 있으면 될 것 같고요. Let's join, 가입하자. 동사 원형 꼭 쓰셔야 돼요. Let's 다음엔 동사 원형. 자, 그 다음에 녹색 정원 동아리 별게 다 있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생각하니까 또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자, what 우리를 세뇌시키고 있어요. What do you think of? 어떻게 생각하니? 그랬더니 okay, I like. 나는 야채 먹는 것을 좋아해. 그럼 먹다를 넣는데 자, 여기서 뭐 having을 쓸지 eating을 쓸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 보니까 12번에는 기르는 걸 좋아하는 거네요. 자, 여기 보면 기르는 거니까 먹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기르다가 영어로 자, grow가 있죠. 근데 여기에 원래 like는 to 써도 괜찮고 ing 써도 괜찮은데 근데 여기에 지금 칸이 하나니까 ing를 쓰셔야 될 것 같아요. growing. 자, 기르는 것 하고 동명사로 바꿔줬어요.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나는 야채 기르는 것을 좋아해. 너 그거 알고 있니? 라는 표현이네. You know what? 쓰시면 되겠어요. You know what? You know what? I like eating. 이거 역시 to로 바꿔도 괜찮다고 그랬어요. Like to eat vegetable. 그래서 야채 먹는 거 좋아해. 14번에서는 아, 가입하자. 그래서 위쪽이랑 똑같은 표현이 한 번 더 들어가면 되겠어요. Let's join the club right now. 당장 가입하자. We can. 15번에 우리는 파티를 열 수 있어. 뭐 파티를 가지다라는 표현, 영어식 표현으로 have를 쓰시면 되겠고요. We can have a party with fresh vegetable. 아, 신선한 야채. 신선한이죠. fresh는 야채로 파티를 열 수 있어. 매달. 그럼 여기에 들어갈 거는 every가 들어가면 되겠어요. 매달, every month. 근데 every 다음에는 자, 한국어랑은 약간은 좀 이제 다른 점이 있는데 every 하면은 복수일 것 같은데 영어는 단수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모든 그러면 최소한 하나 이상은 될 것 같은데 얘네들은 이상한 애들이에요. 그래서 s를 붙이시면 안 됩니다. 꼭 단수를 쓰셔야 돼요. 단수. S를 붙이면 안 된다. 꼭 기억해 두시고. 자, great. First party. 첫 번째 파티는 4월 30일이야. 그러면 자, 여기 on을 쓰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파티가 몹시 기다려져. 이것도 아까 우리 했었죠. Can't wait for. 그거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I can't. 기다릴 수 없을 것 같아. Wait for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기다리진다 라는 표현. 자, 여기 speak up 다음인데 여기도 뭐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가 들어가요. 그래서 what do you think of 쓰시면 되겠고요. 야, 이 다이어리 어떻게 생각하니? 그랬더니 its cover. Cover는 이제 겉표지란 뜻이에요. 겉표지. 겉표지가 is cool. 멋진데? 라고 대답을 했고요. B가. 그 다음에 20번에서는 내 생각에는 아, 민준이한테 딱 맞을 것 같은데? 라는 표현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I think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는 I think it's 여기 대시 생략돼 있어요. It's good for 민준이한테 적합할 것 같아. Yes, he'll like it a lot. 많이 좋아할 것 같은데 민준이가. 여기서 he는 이제 민준이가 되겠죠. 자, B가 그래서 마지막으로 너무 그의 생일이 기다려져. 생일 선물로 찍어놨었나 봐요. 이 다이어리를 민준이의 생일로 이제 생일 선물로 주려고 예상을 하고 있었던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몹시 기다려져. I can't Wait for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셔서 real life scene. 요거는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대화문이 되겠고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22번. 이거 또 집어넣네요. 자, what do you, <laughs> 어떻게 생각해? 미스터 박. 박 선생님에 대해서 쌤도 공교롭게도 쌤도 박씨예요. 그래서 얘기 잘해라. 자, what do you think? 뭐 좋다고 얘기할 것 같은데 교과서인데 설마 박 선생님을 까지는 않겠죠? What do you think of Mr. Park? 박 선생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The new math teacher? 그 수학 선생님? 수학이죠. 영어 선생님인데 수학이라고 그러네. He looks very 아, 그는 매우 엄격하고 진지해 보이셔. 쌤하고는 약간 거리가 있네요. 자, looks. 자, 23번에는 엄격한. 이 단어 꼭 외우셔야 돼요. Strict. 엄격한이란 단어고요. Strict. Strict. 오케이. And 그리고 진지하다. 이 표현은 뭐 당연히 serious를 쓰시면 되겠죠. Serious. 근데 요거 두 개가 다 주어를 설명하는 걸 뭐라 그래요? 우리 주격 보어라고 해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냥 짧게 보어라고도 하고요. 보어의 품사는 어때요? 형용사 아니면 명사를 써야 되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주어를 설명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걸 부사 쓰시면 안 되고 뭐 seriously 이렇게 쓰면 돌아가셔요. 자, 여기 strict하고 serious 두 개 반드시 형용사를 쓰셔야 된다. 알았죠? 부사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암기를 꼭 해주시고. 자, 그는 엄격해 보이셔. 아무래도 수학 선생님이니까 약간 편견이 있을 수도 있겠죠. 원래는 그런 성격이 아니신데. 자, B가 표지만 보고 책을 판단하지 마. 이건 속담의 일종인데요. 그 사람 겉모습 보고 판단하지 말라는 얘기인데요. 자, 여기 보면 이제 by its cover 표지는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표지로 책 목적어 나와 있으니까 여기 들어갈 거는 판단하지 말아라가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don't judge. Judge가 판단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꼭 암기해 주시고 이 부분은 뭐 시험에 나오겠네요. 그죠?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껍데기로 판단하지 말아라. What do you? 자, 이거 어쩌라는 거야? 무슨 말이니? 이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What do you mean? 무슨 말이야? 세호는 좀 언어 능력이 좀 딸린 친구네요. 아, 세호야, 무슨 말이 아니구나. 세호가 한 말이구나. 지 girl 여잔가 봐요. Girl인 거 보니까. My first class with Mr. Park. 박 선생님과의 first class 첫 수업은 was great. 너무 좋았어. He was very kind. 그는 매우 친절했고요. And his class. 그의 수업은 너무 흥미진진했어. 이게 들어가면 되네요. 흥미롭다. 그래서 exciting 흥미를 주는 거죠. Excited 쓰면 또 안 돼. 이걸 그냥 무작정 암기하지 말고 얘가 또 보어로 쓰인 거예요. 보어로. 그러면 이제 클래스가 주어니까 자, 수업이 흥미를 주냐 받냐를 생각하는데 흥미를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ing 쓴 거고 만약에 내 입장, 이 수업을 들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만약에 쓰고 싶으면 I am excited. 이제 수업은 재미를 준 거고 나는 재미를 느낀 거니까 얘는 ed를 써야 돼요. 오케이? 자, really? 정말? Yes. 어, 그래. 28번에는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중학교 때 많이 나오는 during, during. 자, 얘는 전치사예요. 딴 거 쓰면 안 돼. 뭐뭐 하는 동안이라고 그래갖고 여기다가 뭐 while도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뜻이 있어. 근데 얘는 접속사야. 쓰면 안 돼. 왜냐하면 뒤쪽에 first class라는 명사만 나왔기 때문에 접속사가 나오면 어때? 접주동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그지? 근데 여기 지금 주어 동사가 아니야. 명사만 나왔기 때문에 during 꼭 써야 된다. 알았지? 이거 두 개 구별하는 문제가 나오는데 그냥 제발 암기하지 말고 이해를 하세요. 이해를. 자, 여하튼 뒤에 명사만 나왔기 때문에 접속사를 쓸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자, 첫 수업 동안에 during the first class we did interesting math activity. 우리는 했다. Did 흥미를 주는 거니까 또 ing를 쓰셔야 돼요. 자, 왜냐면 뒤쪽에 수학 활동이 있잖아. 활동이 주는 거지 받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흥미로운 수학 활동을 했다. With our cell phone. 핸드폰으로 했대요. 뭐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수학을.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아, wow. 29번에서 난 너무 그의 수업이 기다려져. 그럼 I can't. 기다릴 수 없어. Wait for 그의 수업. His class 가 들어가면 되겠어요. Tomorrow. 내일 수업하는데 내일까지 못 기다리겠어. 너무 하고 싶다. It's my first math class this year. 이번 해에 첫 번째 수학 수업이야. 하면서 기대를 여자친구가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까지 1과의 listen and talk였나요? 자, 하여튼 대화문을 공부했습니다. 주로 빈칸을 위주로 공부하시면 되고 쌤이 형광펜을 친 부분은 꼭 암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반드시 반드시. 오케이. 자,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